안녕하세요, 아띠아다육입니다. 항상 아띠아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쁜 다육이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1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은 파키포리아예요. 수형이 아주 예쁘고 이 아이는 17cm예요. 얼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수형이 아주 예쁜 아이를 4만원에 드립니다. 파키포리아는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물들면 완전 예술이에요. 저는 초록색을 좋아해서 지금 모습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지금 물들려고 폼 잡고 있어요. 여기 끝쪽에 보시면 빨갛게 지금 이렇게 어떤 애들은 여기에 빨갛게 물이 들 준비를 하고 있죠. 물들면 진짜 빨갛게 예쁜 아이예요. 파키포리아 17cm 4만원에 드립니다. 2번을 보여드릴게요. 2번은 완전 환상이에요. 방울복랑금이랑 원종 방울복랑금 이렇게 세트로 해서 5만원에 드립니다. 옛날 같으면 이 정도면 몇백은 됐어요. 이렇게 금 상태가 최상급인 원종 복랑금이랑 그 다음에 방울복랑금이에요. 전에는 뿌리도 없는 아이 머리 하나에 막 60만원씩 했어요. 이렇게 멋진 아이를 세트에 5만원에 드립니다. 와, 엄청 저렴하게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세트에 5만원입니다. 요 아이도 갖고 싶으시고 이쪽 아이도 갖고 싶으시고 다 갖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트로 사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방울복랑금이랑 원종 방울복랑금 얼굴수도 엄청 많아요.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금 상태도 최상급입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 좀 보여드릴게요. 요 밑에 자구 좀 보세요. 자구가 따글따글따글해서 이렇게 멋진 아이를 5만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두 아이예요. 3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방울복랑금이랑 원종 방울복랑금이에요. 아까 2번에서 두 개 보여드렸잖아요. 그 아이들보다 사이즈는 살짝 작아요. 그런데 머릿수는 막상막하입니다. 엄청 많아요. 그리고 요 아이도 좀 보여드릴게요. 요 밑에 올라오는 자구 좀 보세요. 자구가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따글따글.
엄청 저렴하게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방울복랑금이랑 원종 방울복랑금 4만원에 드립니다. 수형도 예쁘고 얼굴수도 아주 많아요. 와, 요런 애들은 놓치시면 후회하실 것 같아요. 전에는 어마어마한 금액에 못 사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지금 많이 저렴해졌죠? 근데 더 저렴하게 주시는 거예요, 다른 분들보다. 와, 진짜 예쁘게 물들었어요. 이렇게 멋진 아이 두 개를 4만원에 드립니다. 4번 보여드리겠습니다. 4번은 오렌지 에보니에요. 3두구 12cm입니다. 요 아이를 한두도 아니고 3두인 요 아이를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예쁘게, 와, 완전 예쁜 주황빛으로 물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예쁜 오렌지 에보니 12cm이고 양쪽에 이렇게 애기가 예쁘게 달려있어요. 이렇게 3두인 아이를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예쁘죠? 색감이 완전, 와, 이 정도 물이 들려면 4, 5년은 키우셔야 될 것 같아요. 5, 6년 정도? 와, 진짜 예뻐요. 5번 좀 보여드릴게요. 5번 보세요. 사보에나. 많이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보에나. 요 아이는 지금 5두예요. 이렇게 예쁜 수형을 갖고 있는 주황빛으로 예쁘게 물든 아이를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4두예요. 5두에 5두. 와, 5두예요. 예쁘게 이렇게 5두인 아이를 3만원에 드립니다. 색감이 진짜 예뻐요. 겉에 잎장이랑 속의 잎장 색상이 완전히 달라요. 근데 엄청 예쁘게 조화를 이루어서 예쁜 것 같아요. 보랏빛도 살짝 도는데 주황빛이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예쁘죠? 요렇게 예쁘게 5두인 아이를 3만원에 드립니다. 수형도 예쁘고 얼굴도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예쁘네. 6번 파키포리아예요. 파키포리아 13cm입니다. 지금부터 물들기 시작했어요. 보이시죠? 빨갛게. 이 아이는 빨갛게 물이 들면 완전 예술입니다. 지금도 예뻐요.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 보시면 이렇게 원통형이에요. 완전히 뺑 둘러서 얼굴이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얼굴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아이예요. 파키포리아 13cm이고 35,000원입니다.
예쁘지 않나요? 예뻐요. 아주. 7번 보여드리겠습니다. 7번은 창이에요. 그리고 3두인데 14cm입니다. 금액이 제대로 맞게 매겨졌나 모르겠어요. 15,000원이에요. 여기에 이렇게 금줄이 보이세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금줄이 들어간 아이, 이렇게 예쁜 창인데 3두에 15,000원이에요. 제가 뭐 잘못 읽은 거 아니죠? 스페셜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렇게 멋진 창 3두를 15,000원에 드립니다. 와, 엄청 비싼 아이인데 잘못 적으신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요렇게 예쁜 아이를, 사이즈도 14cm면 크잖아요. 3두나 되는 이렇게 멋있는 아이를 15,000원에 드립니다. 이번에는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9.5cm예요. 플로리디티예요. 색감이 완전 예술이죠. 요렇게 3도인 아이를 15,000원에 드립니다. 엄청 저렴한 가격에 드리는 거예요. 플로리디티 요렇게 3도인 아이, 요 아이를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색감 완전 예쁘지 않나요? 수형도 진짜 예쁘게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3두가 얼굴이 고루고루 비슷한 사이즈로 이렇게 딱 엮여 있어요. 플로리디티 15,000원입니다. 엄청 저렴하게 주시는 거예요. 9번 보여드리겠습니다. 9번은 플로라예요. 8.5cm이고 얼핏 보면 블루드래곤이랑 엄청 많이 닮아 있어요. 이 아이는 완전 환엽이에요. 요렇게 예쁜 아이를 15,000원에 드립니다. 손톱 좀 보세요. 이 아이는 손톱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 손톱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블루드래곤이 가격대가 좀 나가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는 저렴하고 블루드래곤 닮아서 진짜 예쁩니다. 이 아이를 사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예쁘지 않나요? 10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0번은 미니마예요. 12cm이고 얼굴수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얼굴이 예쁘게 이렇게 수형이 아주 예쁜 아이를, 이 아이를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와, 예뻐요. 수형이 아주 예쁘죠? 엄청 정성 들이셔서 키우신 아이예요. 이 아이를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수형이 예쁜 미니마를 15,000원에 드립니다. 11번 가이아 보여드릴게요. 가이아는 9cm예요. 이 아이는 지금 색감이 엄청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를 80,000원에 드립니다. 얼굴이 너무 예뻐요. 가이아하고 간츠는 한 개씩 거의 키우시더라고요. 아주 고급스러운 품종입니다. 가이아 이 아이를 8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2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2번은 후레뉴예요. 3두구 14.5cm예요. 엄청 후레뉴가 오래 묵고 물들어야 요런 빛깔을 띱니다. 요 아이는 3두 14.5cm인 아이를 20,000원에 드립니다. 색감이 아주 예쁘죠. 주황빛으로 요렇게 속에는 뽀샤샤한 색이에요. 요렇게 예쁜 아이, 떼글떼글 굳혀진 요 아이를 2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와, 색감이 진짜 예술인 것 같아요. 요런 애들은. 제가 좋아하는 주황빛이라서 유난히 더 예쁘게 보입니다. 후레뉴 20,000원입니다. 13번입니다. 13번 마돈나예요. 마돈나는 아주 고급스러운 품종입니다. 마돈나 요 아이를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환엽이에요. 아주 환엽이고 맑은 톤을 갖고 있는 아이예요. 마돈나는 주피터랑도 살짝 닮긴 했는데 마돈나, 링고스타, 주피터 중에 마돈나가 제일 고가품이에요. 마돈나가 제일 값이 나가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를 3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를 대품으로 키우시면 엄청 멋있을 것 같아요. 작아도 와, 필이 좋아요. 13번입니다. 14번 보여드릴게요. 14번은 스텔라예요. 근데 자구만 해도 5개나 달려있어요. 어미까지 하면 6두예요. 와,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자구가. 자구가 5개, 얼굴이 6두인 아이를 50,000원에 드립니다. 와, 엄청 저렴하게 주시는 거예요.
와, 머릿수가 이렇게 많은 아이를 5만원에 드립니다. 스텔라예요. 이 아이도 고급 품종입니다. 15번 보여드릴게요. 동미인철화예요. 와, 이 아이가 눈에 확 들어오네요. 이렇게 앞에 쌩얼이 하나 있고 위에는 철화가 엄청 예쁘게 잘 엮여 있어요. 색감도 주황빛에 초록색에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아까 얼핏 보니까 하트 모양으로 보였어요. 왜 저는 이렇게 예쁜 동미인철화를 2만원에 드립니다. 동미인철화. 와, 연지곤지 발라놓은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예쁘게 철화랑 쌩얼이랑 예쁘게 잘 엮여 있고 조화를 이루는 이 아이를 2만원에 드립니다. 동미인철화예요. 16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6번 좀 보세요. 퓨베센스예요. 이 아이도 꽃이 이렇게 예뻐요. 이 아이는 꽃을 자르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꽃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퓨베센스 만원에 드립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잎장이 털이 뽀송뽀송한 털이 가득 있어요. 매달려 있는 것 같아요. 와, 엄청 귀여워요. 이렇게 예쁜 아이를 만원에 드립니다. 꽃도 아주 예뻐요. 꽃이 예쁜 퓨베센스 만원입니다. 17번 보여드릴게요. 17번은 후레뉴예요. 후레뉴 어미 하나, 여기 아기가 하나 달려 있어요. 11cm입니다. 요 아이는 만원에 드릴게요. 엄청 저렴한 가격이에요. 이렇게 예쁜 아이를, 굳혀진 아이를 만원에 드립니다. 그것도 이두예요. 어미랑 아기랑 이렇게 예쁜 후레뉴 잘 달궈진 아이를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오실 때보다 엄청 더 저렴하게 주시는 것 같아요. 후레뉴 이 아이를 만원에 드립니다. 예쁘죠? 18번도 후레뉴예요. 이 아이도 11cm입니다. 아까는 엄마랑 아기라면 이 아이는 언니랑 동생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하나는 조금 더 크고 하나는 조금 더 작아요. 이렇게 살짝 차이가 나요.
엄청 오래 묵어야 요런 빛깔이 납니다. 주황빛 이렇게 예쁘게 물든 아이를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후레뇨 18번입니다. 10,000원에 드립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리는 거예요. 엄청 오래 키우셔서 이렇게 굳히셔갖고 10,000원에 드립니다. 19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9번은 손톱이 아주 예술이 시커멓게 물이 든 에보니를 7.5cm예요. 요렇게 예쁜 아이를 10,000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엄청 필 좋은 요 아이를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엄청 저렴한 가격에 주시는 거예요. 에보니 10,000원입니다. 19번이에요. 진짜 멋있죠? 20번도 에보니에요. 요 아이도 7.5cm입니다. 요 아이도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손톱이 지금 이 정도로 깊숙이 물이 들어있잖아요. 좀 더 지나면 더 시커멓게 더 깊숙이 물이 들 거예요. 그때면 진짜 멋있겠죠. 그리고 지금 요 아이들이 화분이 좀 작아서 그렇지 좀 큰 화분에다가 옮겨 심으시면 완전 멋있게 클 것 같아요. 필은 완전 좋아요. 근데 집이 좀 작은 것 같아. 좀 더 큰 데다가 더 키우시고 싶으시면 완전 요런 애들은 대품으로 키우시면 진짜 멋스러울 것 같아요. 20번 에보니 10,000원입니다. 손톱 완전 예술입니다. 시커매요. 21번은 일렉트라예요. 7cm입니다. 물들미 완전 예술이죠. 와, 환엽이고 어떻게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을까요? 검붉은 색이에요. 완전 고급스러운 검붉은 빛을 띱니다. 일렉트라 10,000원이에요. 오래 굳혀진 아이 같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를 10,000원에 드립니다. 와, 오늘 다 저렴하게 주시는 것 같아요. 엄청 저렴하게 주시는 것 같아요. 일렉트라 이렇게 예쁜 아이를 10,000원에 드립니다. 22번은 스페셜이에요. 12cm예요. 그리고 12cm인데 또 12두예요. 신기하죠? 12두 이렇게 얼굴이 예쁜 아이를 15,000원에 드립니다. 따글따글 엄청 굳혀졌어요. 이렇게 얼굴도 많고 수형도 아주 예쁜 요 아이를 15,000원에 드립니다. 와, 수형은 진짜 예쁜 애를 잘 골라서 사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웃자람이 없이 진짜 예쁘게 잘 키우시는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예쁜 아이를 15,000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도 진짜 꽃바구니 같아요. 너무 예뻐요. 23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3번 흑장미예요. 흑장미 보통 얼굴 하나에 15,000원 정도 합니다. 이 아이는 요렇게 속에가 젤리처럼 엮여 있어요. 요렇게 예쁜 흑장미를 10,000원에 드립니다. 2두예요. 2두고 9cm예요. 사이즈도 아주 커요. 요렇게 사이즈도 크고 요렇게 예쁜 아이를 10,000원에 드립니다. 흑장미 10,000원입니다. 완전 장미꽃 같은데 검은색이 나서 되게 고급스러워 보여요. 흑장미 10,000원입니다. 사이즈도 9cm면 크죠? 얼굴도 이렇게 젤리처럼 너무 예뻐요. 23번 후레뉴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는 10cm예요. 10cm고 얼굴이 이렇게 예뻐요. 이렇게 사두인 요 아이를 10,000원에 드립니다. 와, 너무 저렴하게 드리는 것 같아요. 사두 후레뉴 10,000원입니다. 수형이 너무 예뻐요. 수형이 엄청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를 10,000원에 드립니다. 예쁘시죠? 이렇게 생을 하나도 예쁘고, 이렇게 돌려놓고 이쪽 면을 보시면 이렇게 3도 이렇게 앞에 나란히 있어도 이렇게 놔도 예쁘잖아요. 그쵸? 너무 예쁘죠? 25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리스예요. 12cm고 5두예요. 와, 저는 오늘 기분이 되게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주황색도 엄청 많고 초록색도 엄청 많고, 와, 이렇게 예쁜 애들을 실컷 구경하니까 얼마나 행복해요. 이렇게 수형이 예쁜 아이리스를 15,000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도 너무 저렴하게 주셨어요. 12cm 수형이 이렇게 예쁜 아이를 15,000원입니다. 15,000원에 드립니다. 여기도 예쁘고 이쪽 뒤쪽 모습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넣으셔도 예뻐요. 그쵸? 앞태도 예쁘고 뒤태도 예뻐요. 요 아이를 15,000원에 드립니다. 엄청 예쁘게 키워놓으신 아이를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예쁘죠? 진짜 예쁘지 않나요? 26번을 보여드리기 전에 너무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슈가베이비 저번에 영상 올려드렸는데 너무 예뻐서 전화가 30통도 넘게 오셨대요. 그래서 와, 30통도 넘게 인기 엄청 많았대요. 요 아이를 너무 예쁜 아이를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요 아이를 9cm예요. 요 아이를 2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슈가베이비 26번이에요. 26번 슈가베이비 2만원입니다. 금액대가 많이 나가는 아이를 저렴하게 올려드린 거예요. 슈가베이비 쳐보시면 이렇게 예쁜 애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달궈지고 굳혀져서 이렇게 예쁜 아이를 찾아보시기 힘드실 거예요. 이 금액에 2만원입니다. 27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7번은 3두구 8cm예요. 완전 옥색이에요. 옥을 깎아서 조각하여 만들어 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이시 그린 3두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와, 옥색이에요. 완전 예쁘지 않나요? 요 아이를 3두인 요 아이를 만원에 드립니다. 8cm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를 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아, 예술이에요. 완전. 28번은 휴밀리스예요. 13cm이고 얼굴이 많습니다. 얼굴이. 그리고 이렇게 화사한 색을 띄었어요. 엄청 고상한 느낌이 들어요. 이상하게. 휴밀리스 이 아이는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큰 얼굴 하나 있고 뒤쪽은 작은 얼굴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를 15,000원에 드립니다. 예쁘서 13cm면 사이즈도 아주 커요. 휴밀리스 28번입니다. 많이 부족한 저희 영상 항상 봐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 눌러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더 예쁜 애들을 계속 많이 찍어서 올려드릴게요.